안녕하세요. 시가 익어가는 저녁 권오혁 선교사입니다. 지난주에 아버지에 대해서 제가 주제를 놓고 시를 이야기했는데 어떤 생각을 하셨어요? 아버지에게 한번 전화하셨습니까? 한번 통화라도 한번 해줘야 드려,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럼 어, 그전 예전 시대지만 우리 시대, 우리 시대는 아니라 아버지 시대는 더 행복했습니다. 이런 아버지의 시대가 있습니다. 제목 제가 아버지에 대한 시를 두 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는 누구의 시냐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시인데 음, 바로 정호승 시, 시인님의 아주 정감 있는 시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아버지입니다. 한번 우리 아버지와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제목 아버지, 정호승. 눈이 오는 날이면 아버지는 가난하였으므로 행복하였다. 빚잔치를 하고 고향을 떠나 손, 숟가락도 하나 없이 식구들을 데리고 믿는 도끼에 찍힌 발등만 쳐다보며 내 집 한 칸 없이 살아오신 아버지. 눈이 오는 날이면 언제나 가난하였으므로 행복하였다. 눈이 펄펄 내리고 눈이 와서 푹푹 쌓이고 있을 때 자식들은 먹을 것이 없다고 했을지라도 따뜻한 아랫목이 아니지만 모든 식구들이 그 이불을 뒤집어 쓰고 눈 오는 거리를 쳐다보고 있었던 그 가족들의 모습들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정호승님의 아버님은 참 가난하게 사셨던 것 같습니다. 우리 시대의 아버지도 이렇게 가난하게 사셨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별명은 제가 지은 별명이 있는데 실패 대장입니다. 아버님은 모든 사업과 모든 일들 다 실패하셨지만 실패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식 농사, 신앙생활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로님으로 은퇴하셨지만 자식들을 위해서 새벽마다 기도하는 아버님으로 지금도 저희에게 위로와 평강과 기쁨을 주고 선교사가 지치지 않고 쓰러지지 않도록 아버지는 이렇게 가난하지만 저희 자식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아버지로 든든히 우리 위에 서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아버지가 존경스럽고 사랑스럽습니다. 제가 또한 그 시 하나를 더 어, 보여드렸어요. 이 시는 너무 슬퍼서 제가 읽다가 중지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가슴 아픈 시입니다. 제목 역시 아버지입니다. 제목은 아버지고 윤재철 시인님의 어, 아버지라는 시입니다. 읽어보세요. 읽어보겠습니다. 뇌졸중으로 쓰러져 의식이 점차 혼미해지면서 아버지는 응급실에서 중환자실로 옮겨졌다. 거기서 아버지는 몸부림치며 집으로 가자고 소리쳤다. 링거 주사바늘이 뽑히고 오줌 주머니가 떨어졌다. 남자 보조원이 아버지의 사지를 침대 내 귀퉁이에 묶어버렸다. 나중에는 의식이 없어 아무 말도 못하면서 짐승처럼 몸부림만 쳤다.
발목이며 발목이 벗겨지도록 집으로 가자고. 고향도 아니었다. 집이나마 창신동 골목길 셋방이었다. 여러분, 이 아버지 얼마나 기구한 삶, 슬픈 삶을 사셨겠습니까? 맨 마지막에 집으로 가자고 외치던 아버지의 절규가 들리지 않습니까? 고향도 아닙니다. 집이나마 창신동 골목길 셋방이었습니다. 제가 친구가 창신동에서 목회를 해서 창신동 뒷골목 골목골목을 다 압니다. 지금도 슬픈데 수십 년 전에 얼마나 슬프고 외로운 창신동 뒷골목이겠습니까? 그러나 아버지는 죽어가면서도 고향도 아닌 창신동 뒷골목 집으로 가자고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가장 힘든 시대에 가장 그리운 곳은 병원이 아니고 집입니다. 집은 내 육체와 정신의 천국이자 안식처입니다. 창신동이면 어떻겠습니까? 아니, 제가 사는 나콘 이 작은 시골에 빈민촌이면 어떻겠습니까? 그것이 내 집인데, 우리 집인데, 식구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곳으로 가자고 아버지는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쉴 영원한 집이 있다는 것, 천국이 있다는 것, 이거보다 큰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천국에 가면 바로 우리 아버지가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곳이 분명히 계신데 우리 이 시대는 아버지가 실종됨으로, 아버지가 사망함으로 아버지를 잃어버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너무 슬픈 시대입니다. 다음 주는 우리가 이 아버지에 대한 성경 말씀을 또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와디캅.